마라나타, 여행자는 요구하고 순례자는 감사한다. 각자 한번 고백해보죠. 여행자는 요구하고 순례자는 감사한다. 지난 한 해 동안 감사함으로 순례의 길 걸어오신 모든 성도님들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laughs> 이제 이 어쩌면 마지막이 될지 모르는 이 시간에도 주님 예비하신 은혜가 넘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제목은요, 진정한 의미의 구원은 피조물이 하나님과 연합되는 것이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보이지만 잘 모르는 내용을 오늘 한번 같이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좀 전에 어, 간증했던 우리 임양록 집사님인데요. 월요일 날 검사 결과가 나왔어요. 근데 위는 위궤양으로 나왔고 대장은 암이 아니라 염증으로 나왔다고 그래요. 자, 우리가 그동안 기도했고 또 믿음으로 어, 담대히 나아가니까 암이 염증으로 변했는지 그건 잘 모르지만 어쨌든 좋은 결과라서 너무 감사했어요. 수요일 날 제일공일공 사역 공동체에 대해서 얘기했잖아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다. 계속 설명했지만 혹시 또 모르시는 분이 있을지 몰라요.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말씀인데 영어로가 이게 J O H N, John ten ten이잖아요. 그래서 J, 요한의 J자를 따서 제일공일공 사역 공동체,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인 거죠. 그런데 우리 성경을 보면 마태복음에서는 천국, 마가복음, 누가복음에서는 하나님 나라. 그게 이제 요한복음에서는 생명 또는 영생으로 나와요. 바울서신에서는 그리스도 안에. 요게 다 같은 의미거든요. 결국 천국, 구원, 영생, 연합 다 이게 구원에 대한 것을 각자 다르게 표현한 거죠. 그런 면에서 예수님이 가져오는 구원이란 뭘까? 우리가 단순히 천국 간다. 네, 그거 맞아요. 천국 가는데 죽어서 가는 게 아니라 예수 믿는 순간부터 시작되는 거죠. 구원이란 피조물이 하나님과 연합되는 것이다. 영생이죠. 영생. 영생, 영원한 생명이잖아요. 영원한 생명이다. 그런데 길이만 영원한 게 아니라 뭐죠? 하나님의 생명을 받는 거죠. 하나님과 연합하니까 하나님 우리 안에 오시고 하나님의 생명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과 믿지 않은 사람은요, 이게 조금 차이가 아니에요. 완전 질적으로 차이죠. 그런 의미에서 믿는 사람과 믿지 않은 사람의 결혼은요, 죽은 사람과 산 사람의 결혼이니까 진정한 결혼이 될 수 없죠.
영생이란 신적인 생명을 얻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제 보통 인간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삶을 사는 거니까 하나님의 삶에 부족함이 있을 수 없잖아요. 만족함, 풍성함, 기쁨, 감사, 감격이 있는 거죠. 그런데 이게요, 단순히 죽어서 가는 것이 아니라 현재 우리의 삶 속에서 구원 우리 실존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과 올바르게 연결됨으로써 이루어진다. 주님이 우리 안에 오심으로 이제 하나님의 삶을 살아가니까 이제 더 이상 부족도 아픔도 고통도 절망도 없는 거죠. 그러니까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 그냥 이론이 아니라 실제적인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슬퍼하나요? 아니잖아요. 그죠? 하나님이 불평하나요? 그럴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이 김세현 교수님이 잘 정리했는데, 구원이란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것이다. 영광에. 그다음에 하나님 형상을 회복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걸 이 구원을 부정적, 소극적으로 표현하면 죄 용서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는 잘 알죠. 십자가로 보혈로 내 죄가 깨끗해졌다. 이거는 너무 잘 아는데 긍정적으로 표현할 때 첫 번째는 의인으로 인정되는 거죠. 하나님이 의인이다. 그러면 하나님 관계 조금 더 껄끄럼이 없는 하나님과 완벽한 그런 관계가 되는 거죠. 그 다른 말로 하나님과 화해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자녀로 입양되었다. 근데 이게 칭의론, 화해론, 입양, 입양론이잖아요. <laughs> 내가 입양론을 쓰면서 임양론 <laughs> 이렇게 한번 연결시켜 봤어요. 그러니까 이거 예수를 믿는다는 것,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회복해서 하나님 영의 도움으로 성령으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 즉 하나님 자녀의 삶을 산다. 그래서 꼬리물기에 보면 상속자 얘기가 나오잖아요. 하나님 자녀가 되면 아버지가 우리 하나님 우리 아버지가 되므로 이제 뭐 필요하면 다 구하니까 고아처럼 고민, 근심, 걱정, 염려할 게 없는 거죠. 구하면 되니까. 근데 그 정도가 아니라 사실은 이 구원해 주신 것만도 감사한데 실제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처럼 하나님과 같이 살아가기 때문에 보통 사람이 상상할 수 없는 삶을 사는 거죠. 이걸 한번 구체적으로 볼게요. 인, 우리는 인간 실존의 모든 영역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로 실현한 구원을 지금, 죽어서가 아니에요. 지금 누릴 수 있다.
그 구원의 완성은 그리스도의 재림 때 있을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지금 여기서 그 구원을 완전히 누릴 수는 없어요. 그러나 그 구원은 이미 시작된 만큼 지금 여기서 우리는 그 구원을 첫 열매 형식으로 누릴 수 있다. 그 구원은 육신의 건강, 원만한 인간관계, 사회 정의와 평화, 정치적 자유, 경제적 풍요 등으로도 나타나고 내면의 평화로도 나타나는 등 우리 실존의 모든 영역에서 나타난다. 그러니까 우리 삶 모든 영역에서 이 구원받은 사람은 다른 것을 경험하는 거죠. 우리가 창조주, 창조주 하나님의 무한한 부요함을 상속받고 인간의 한계성을 극복하고 신의 차, 초월에 참여하도록 하겠다는 것이다. 그러니까 구원받은 사람은 초월적인 하나님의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신성에 참여해서 하나님같이 되게 하겠다는 것이다. 바로 이것이 구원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구원을 작게 여기니까 구원은 구원이고 현실은 현실이다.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laughs> 그런데 이 구원이란 자체가 어마어마한 거죠. 다양한 구원론적 표현들은 모두 피조물이 창조주의 무한함을 덕입어 피조물의 한계성을 극복하고 하나님의 초월에 참여함을 말하고자 하는 그림들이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다. 그거는 이제 정말 모든 걸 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 또 하나, 빌립보서에 보면 바울이 내가 부한 데 처할 줄도 알고 가난한 데 처할 줄도 알아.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그때는 뭐예요? 모두 할 수 있다는 것이 모든 상황에서 만족할 수 있다는 걸 이야기하잖아요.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맺고 그분에게 무한한 걸 공급받을 뿐만 아니라 그분이 우리 안에 오셔서 실제적으로 살아가는 거잖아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다. 내 입을 통해 주님이 말씀하시고 내 눈을 통해 주님이 보시고 내 손과 발을 통해 주님이 일하실 때 이거는 믿지 않은 사람이 상상할 수 없는 그야말로 기적들이 나타나는 거죠. 신비한 것이 나타나는 거죠. 우리에게 주어진 구원의 모습인 거죠. 우리 지난 한 해를 돌이켜보면서 그런 삶을 순간순간 잠깐 잠깐 사셨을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말해놓고 내가 어떻게 이런 말을 했지? 내 말을 듣고 사람들이 막 놀래고 은혜 받았다 그러고 치유됐다 그러면 내가 한 게 아니잖아요. 주님이 하신 거죠. 나를 통해서. 난 작은 것으로 섬기고 봉사했는데 그걸 받은 사람이 주의 사랑을 느꼈다. 주님이 하셨다. 라는 것들을 인정하게 되는 건 뭐예요? 내가 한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성령께서 나를 통해 일하신 거죠. 그런 것이 우리가 가끔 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구원받은 사람은 매일 매순간 그것이 일어나는 것이 당연한 거죠.
우리 이천이십사 년도에 좀 다소 그런 또 그런 부분이 부족했다면 이천이십오 년을 한번 기대감, 기대감을 가지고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매 순간 어디서나 언제나 주님이 내 안에서 일하심으로 인간적인 추하고 더러운 모습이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사랑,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그 초월적인 그런 부분들이 우리 삶을 통해 나타남으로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하심으로 사람들이 구원받고 치유되고 회복되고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다. 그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를 통해 보게 되는 그런 이천이십오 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